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 MBC 뉴스데스크 시작합니다. 겨울철의 명소로 자리 잡은 광주시청 야외 스케이트장이 오늘 문을 열었습니다. 개장 첫날부터 겨울만을 기다려온 동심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첫 소식 송정근 기자입니다.
은빛 아이스링크장 위로 어린 피겨 선수의 아름다운 연기가 펼쳐지고 개장을 알리는 축포도 울려 퍼집니다. 올해로 칠 년째를 맞는 광주시 야외 스케이트장이 문을 열었습니다. 빙판 위를 싱싱 달리는 아이들도 엉덩방아를 찧는 아이들도 일 년을 기다려온 스케이트장은 즐겁기만 합니다. 아빠는 아이를 태운 썰매를 끌어주고 엄마는 그 모습을 카메라에 담으며 추억 만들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이렇게 시청 앞에서 스케이트장 개장해가지고 아들이랑 좋은 추억 만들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작년에 와서 재밌어가지고 예, 올해는 좀 일찍 와봤네요 한번. 예.
겨울철 광주 시민의 명소로 자리 잡은 야외 스케이트장과 썰매장이 오늘부터 이월까지 오십팔 일간 운영됩니다. 평일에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 사십 분까지 운영되고 주말과 공휴일에는 오후 여덟 시 이십 분까지 연장 운영됩니다. 올해에는 증강현실과 가상현실을 경험할 수 있는 인공지능 아이씨티 체험관도 운영해 시민들의 즐길 거리가 늘었습니다. 또 올여름 세계인의 이목을 사로잡았던 세계 수영선수권 대회의 마스코트 수리다리와 기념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도 마련됐습니다. MBC 뉴스 송정근입니다.
오늘 오전 일곱 시 이십 분쯤 나주시 노안면의 한 플라스틱 제품 제조 공장에서 불이 나 한 시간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공장 사백팔십 제곱미터가 불에 타 소방서 추산 팔천구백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소방당국은 공장 내부 분전함에서 전기적 요인으로 불이 난 것으로 추정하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인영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가 광주를 방문해 검찰 개혁을 반드시 끝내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원내대표는 오늘 동신고등학교에서 열린 이천십구 통일걷기 북콘서트에 참석해 우리나라에서 대부분 특권이 사라지고 있는데 이 검찰의 특권만 여전히 건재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검찰도 잘못을 하면 벌을 받을 수 있도록 공수처를 설치하고 검찰이 가진 무소불위의 권력을 경찰과 나눠 갖도록 해야 한다며 광주 시민들의 지지를 부탁했습니다.
남녘에서는 요즘 입맛을 돋우는 세발나물 수확이 한창입니다. 올해는 태풍의 여파로 가격이 높게 형성되고 있는데요. 박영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농촌마을 간척지에 자리한 사십여 동의 비닐하우스. 가늘고 새의 발을 닮았대서 이름 붙여진 세발나물을 캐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작업 시간은 매일 동틀 무렵 두세 시간 남짓. 파랗고 부드러운 순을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입에서 아삭아삭 씹히는 그 식감 때문에, 그리고 간이 나물 자체가 간이 있어서 입에다 여면은 약간 기분 좋게 약간 짭조름한 그런 맛이고 뒷맛은 고소하고 그러거든요.
바닷가에서 자라던 세발나물은 지난 이천육 년부터 해남 등 남녘에서 신선 채소로 재배되고 있습니다. 올해 세발나물 가격은 사 킬로그램 한 상자 기준 만 천 원대. 파종 시기 들이닥친 태풍 여파로 물량이 줄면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천 원 이상 상승했고 고공세는 계속될 전망입니다.
마치 이제 퍼내고 그래서 그 파종이 엄청 늦어졌죠. 재파종이 들어가 보니까.
지난 시월 중순부터 채취가 시작된 세발나물은 내년 사월까지 너댓 차례 수확이 계속됩니다. MBC 뉴스 박영훈입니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가 내년 설명절 농가들의 판로를 개척하고 안전한 농산물을 소비자들에게 제공하기 위해 직거래장터 지원사업 대상자를 모집합니다. 오는 이십사일까지 정례 직거래장터와 테마형 직거래장터 두 부문으로 나눠 실시하는 이번 모집에서 사업자로 선정이 되면 장터 개설에 필요한 시설, 장치 설치 비용과 홍보 마케팅 비용 등을 최대 오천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세돌 구단과 에이아이 한돌의 기념대국 삼 국이 오는 이십일일 신안 엘도라도 리조트에서 열립니다. 이번 대국은 이세돌 구단의 은퇴를 기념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신안군은 앞으로도 각종 바둑 대회를 유치하고 다양한 바둑 진흥 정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노태우 전 대통령의 장녀 노소영 아트센터 나비관장이 전남대병원에 성금을 기탁했습니다.